오, 오, 무료 시승 이벤트 한대, 롤러코스터.
우와, 엄마. 와, 오지네, 저거.
오빠 해볼래? 오, 오, 우와, 좋다.
아, 우리 민구 형님이 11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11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생각이 고맙습니다.
지수가 누군데?
나 블랙핑크 지수야. 뚜루뚜루뚜루 따라따따라따.
아, 10개 팬가입, 33개 팬가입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좀 기다리는 것 같은데? 이따가 오자. 와이고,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들 고맙습니다. 아이고, 형님들 감사합니다.
와, 생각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닮았대. 그 사람 엄청 예쁜 사람, 사막 여우 닮은 사람 그 사람 말하지.
뚜루뚜루뚜.
아, 손절할게요. <laughs> 저쪽으로 가자, 저쪽. 여긴 없어.
저기 있어?
어. 화띵이, 그러니까 화띵이는 진짜 좀. <coughs>
어? 비었다.
어?
발이 비었다.
어? 너 한번 해봐.
나 해보라고?
응.
저 해도 돼요?
오.
우와! 우와!
와, 이거 모린 형님 100개 감사합니다. 왜, 그거 쓰면 다르나?
우와!
그거 쓰면 다르나?
오빠!
잘 보이세요? 아니, 뭐 벌써 그러면 어떻게 시작도 안 했는데.
네! 아니, 잠시만! 엄마! 엄마! 야, 하지 마! 야! 야! 우와! 우와! 간다, 간다, 간다! 어머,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어떡해!
이거 엄청 리얼해요?
어머머머머머머! 어떡해! 어떡하지?
타고 있는 것 같죠?
네!
놀이기구 잘 못타요?
아니, 좀 실제 같아요, 약간.
어머!
네, 진짜 타는 거랑 느낌
엄마!
간다, 간다, 간다리.
어떡해!
보지 말고 옆에도 한번 보시고 뒤에도 한번 보시고.
우와, 옆에도 보이네. 10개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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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의자도 막 떨려, 의자도 막 떨려. 가자!
갑니다.
엄마! 엄마!
리액션 싸보지네.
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와, 야, 이거 멀리, 뭐야, 씨.
왜 이렇게 무서워해, 화띵아.
너무 무서워, 진짜.
어? 무서워?
어.
아, 너 왜 겁이 많아.
아, 개 무서워.
상남자들 그냥 타지, 저런 거.
와, 나 진짜 아까 먹어도 다 올릴 뻔했다.
아, 진짜? 그 정도의 실감나?
어. 어.
와! 저기 PC방 있네?
어?
저기,
뭐야? 어.
프레지던트 PC방 있는데요? 뭐, 처음 보네, 실물로.
저 진짜야?
어.
오.
아, 실감나나.
어. 근데 내 때문에 사람들 계속 모였대.
나도. 그래서 가면서 다 쳐다보던데.
아,
너 주변에 30명 있었어.
진짜?
<laughs> 진짜 너 끝나니까 나 간 거야.
구라치지 마. 진짜?
어.
구라치지 마.
진짜요.
에이, 구라치지 마.
맞죠, 여러분? 아까 30명 있었죠?
아, 무슨 30명이야.
아, 또 안 믿네. 아, 근데 지금 또 줄 서 있어갖고.
어딘데, 공주? 아, 진짜?
어. 카페 가면 되지.
카페 가자, 그럼. 시원한 거 먹.
야, 차가 여길 들어오네. 잠깐만. 저쪽에 카페 있던데?
그 부산 사람 아닌 척 하면 돼, 그리고.
화띵. 아, 맞나?
결혼 가고 나면.
너 부산 사람이잖아. 왜 고향 세탁 하려고 해.
아닌 척 하면 돼.
어?
아니.
와, 한여 BJ, 웃음 끊이지 않는 BJ 너무 감사합니다.
우와! 고맙습니다.
와, 이거랑 차지해버리네. 설빙도 있다. 설빙 갈까?
그래? 오빠랑 함께하면 어디든.
아까 실컷 때려놓고. <laughs> 아, 설빙 아니네.
더 때리려고.
엔제리너스네.
더 때리려고.
엔제리너스 갈까? 화띵님, 맥킴님 착한 남자에 잘해보. 화띵 남친 있어요. <laughs> 박 사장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팬가입.
네. 와, 이거 개 시원해. 개또라이급이다. 저기 앉았어. 화띵 뭐 먹을래? 너가 이거 들어. 오빠가 사보자.
왜? 오빠 사줄게. 내가 살게.
아이, 사줘야지, 오빠가.
웬일이야? 웬일이야?
빙수 없나요? 빙수 뭐 먹을래, 화띵?
오빠 먹고 싶은 거 먹어. 나는 커피 먹고 싶어.
그럼 커피 먹을까, 그냥?
상관없어.
굳이 빙수 안 먹어도 되는데.
응.
너 뭐?
난 아이스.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응.
바티스타님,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요. 미숫가루 있나요? 비스무리한 것도 없나요?
아니, 여기서 미숫가루를 찾아. 오곡 라떼 같은 거 없나? 오트밀 라떼.
막 시원한 거 뭐 있죠? 딱 먹은 순간, 아, 시원하다. 아이스티요? 그럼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 주세요. 아떼야 계산하고 와. 오빠 자리 잡고 있을게.
그래.
자, 카드. <laughs> 아, 장난이야, 장난이야. 아, 줄게, 줄게.
와. 와, 멤버십 카드.
<laughs> 아, 줄게, 줄게. 여기 계산. 아니야, 아니야. 눈치 빠르네.
이상하더라고. 너무 빨갛게 먹어.
테이크다운으로 해주세요. 예. 화장실 비번.
람베디, 람베디.
앉아있자. 저쪽 앉아있을까?
저기 가자. 여기 앉을까, 여기 앉을까?
여기 앉자.
여기?
여기가 너무 밝아.
그래. 와, 이거.
잠깐, 이렇게 하자. 오빠 계시니까 옆에 하면.
어떡해? 왜 옆에 와도 되는데 왜?
아, 오빠 땀이 많아서 그래.
너무 좀 그런가?
아니면 이렇게 봐.
아니, 이렇게 하면 돼.
우와!
어때?
여기까지 받았네?
이거 어때? 괜찮?
그러면 여기 하는 게 아닌가? 와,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이고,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게 아니라 제가 땀이 너무 많이 나갖고, 여러분들. 약간 먹방 테이블 같다, 맞지?
아, 그건 맞다.
여기 음식 딱 올리고.
<laughs> 어. 아이고, 두두치식이 한 개.
아이고, 감사합니다, 팬가입. 근데 너 좀 겁 진짜 많더라.
어, 나 진짜 많아. 나 그런 거 못 타.
아, 우리 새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테이블 위로 찍으라고?
아, 지금 최선이에요, 이게.
오빠 그냥 일로 와. 이거 떨어지네, 의자도.
그래. 알았어.
응.
아, 근데 이거 지금 배터리가 별로 없네. 혹시 여러분들 튕기면 바로 다른 폰으로 낄게요, 여러분.
아, 한 개 또 감사합니다. 팬가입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어때?
이게 괜찮죠? 훨씬. 이게 좋죠? 이거 근데 진짜 의자가 낮아가지고 먹방하는 거.
여기가 의자가 낮아요, 여러분.
응.
이게 세팅 이상한 게 아니라 의자가 낮고 이게 테이블이 높아.
이 엄청 높아. 이상해, 이거. 훨씬 낫다. 다행이다. 헐.
야, 이 겁쟁아.
아니, 진짜 무섭단 말이야.
좀 실감 났어?
어. 아니, 진짜 털릴 뻔했다니까?
도심 속에 저런 개가 있네. 신기하게.
좋아, 좋아.
우리 화땡이 진짜 또 부산에서 보게 될 줄이야.
그래도 더 좋지 않아?
그치? 왜냐면 오빠 서울 갈 일이 별로 없으니까.
저번에 왔는데 연락 안 하더라. <clears throat>
아, 커피 나왔다리.
아! 다리야! 물어봐도 되냐고요? 네, 상관없는데요. 여기 너무 노래서 그래. 조명이. 조명이 너무 노랗던데? 아, 세벌이 오빠도 왔네? 아니야, 지금 PD하고 있어. PD라서 바빠.
자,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뜨뜨님! 또 한 개, 한 개.
아이고, 뜨뜨니 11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시원하다.
아우,
시원하다.
왔어.
왜?
아, 좀 달달한 걸로 먹어야지.
그 오빠 그거 시럽 뿌리고 와.
안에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 또 이 씁쓸함 인생 사는 느낌으로 또 먹는 거지.
큰일이네.
<laughs> 맞잖아. 이 형 어제 편의점 술 먹방 때 <laughs> 여자 얘기할 때 안쓰러웠는데 이쁜 여자 많이 아시네. 그럼 너희도 BJ 해. <laughs> 그럼 맞잖아, 화띵아.
그건 맞지.
여캠분들이 다 이뻐서.
그럼 될 것 같아요.
아, 그니까 또. 근데 어떤데? 오빠 사람으로 괜찮잖아.
응. 난 항상 얘기하잖아.
맞지? 뭐라고?
오빠 괜찮다고.
그니까. 근데 시청자들은 또 몰라요, 그걸.
아니, 오빠 진짜 괜찮아요.
우리 견자단 형님 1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또 10개 또 감사합니다. 팬가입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나 분명히 얘기했어.
뭐라고?
만약에 내가 남자친구가 없어. 솔로야. 그러면 오빠 괜찮아요.
진짜? 오빠가 약간 DASH 해도?
그건 좀.
아! 누가 괜찮다는 거야, 그러면.
<clears throat>
너 주변에 그럼 오빠한테 관심이 있다는 사람 어때? 약간 팬심으로 갔다. 약간 오빠도 약간 지연이님이랑 겨울님 팬인 것처럼.
그럼 나도 팬 있는데 얘기해도 돼? 제동님. <laughs>
손절할게요. <laughs> 화띵이랑 손절할게요.
왜? 나 항상 이상형 1등.
아, 우리 JD는 건드릴 수가 없어.
나 항상 이상형 1등이란 말이야.
아, 근데 우리 JD는 또, 안 돼, 진짜.
왜?
JD는 프로게이머계 프로게이머. 한마디 알지? 연예인 중에 연예인처럼.
카드.
감사합니다. 프로게이머의 프로게이머 같은 느낌이야.
알아. 그래서 더 좋아.
뭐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드는데?
웃을 때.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아니, 형들, 이렇게 하고 나서, 아니, 그게 아니라며 하고 나서 한번 딱 보면서, 이렇게 하는 피식하는 거 있단 말이야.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약간 게임하다가, 아니, 그게 아니고 하다가, 딱 본 거,
아니, 웃는 건 내가 더 활기차게 웃는데, 뭐가 아니야, 똑같이 웃는데.
아니야! 그런 거. 아니, 그런 거 아니라고. 얼빠가 아니라고요. 진짜. 웃는 게 너무 이뻐서 그래, 이뻐서.
그 웃음 나도 몇 번 만들어줬어. JD 웃게 해줬어. 어때? 잘하고 있어?
어, 잘하고 있어.
그럼 너도 좀 오빠 좀 웃게 해봐라. 어? <laughs> 뭐야? 뭐야? 뭐 제주도 고등학교 때 수련회 갔을 때 그 흑돼지 소리 났는데 방금? 뭐가 후회 거리던데? 화띵아?
어쨌든 간에 웃었다 해가. 그럼 됐지.
아 그래?
응.
와, 나 동심의 세계로 돌아간 줄 알았네.
웃었어야 되지.
너도 근데 초중고등학교 때 거기 갔었어?
어디?
흑돼지 제주도 거기 안 가봤어?
어, 갔어.
맞지?
어, 수학여행 때.
거기 무조건 가잖아.
어, 무조건 가지.
거기랑 도깨비 도로랑 안 갔어?
어, 가지, 가지.
맞지?
버스 채로 가잖아.
응.
어.
그런 게 다 똑같지. 오빠도 근데 웃는 모습 좀 괜찮지 않아?
응.
아, 남자로 말고 그냥 딱 봤을 때.
괜찮아. 귀여워.
활기차잖아, 약간, 맞지?
활기차진 않아. <laughs> 오빠 약간, 그거 같아.
어. 뭐?
막, 그걸 뭐라 그러죠? 쪽,
쪽팔리다고?
아니, 그 말고. 그 동물인데? 동물 있잖아요.
동물, 쪽제비.
쪽제비.
와, 살다 살다 쪽제비 소리는 또 처음 들어보네. 아, 뭐야. <laughs> 이렇게 좋아해. 뭐야. 어, 화띵아, 근데 너 옛날에 오빠가 처음 너 탐방 갔을 때, 너 그 화장품 가게에서 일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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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거기 이제 안 하는 거야? 언제 그만뒀어? 근데 거기서도 약간 너 능력 인정받았잖아, 약간.
어, 좀 됐어. 그치?
음.
거기서는 일 그만두지 말았으면 좋겠다고 붙잡았지.
그럼 너가 약간 철저하게 외면해버렸어?
응.
아니요. 제 앞길 막지 마세요, 이렇게?
근데 한 달 더 했어.
어, 진짜?
어.
왜 너 이렇게?
아니, 내가 너무 이 거절을 잘 못해가지고.
아, 근데 그만두길 잘했지. 아, 근데 이것만 말해보자, 그러면.
응.
그때보다 수입 3배 이상 늘었지.
<laughs> 아,
아, 아, 아.
BJ가 힘들긴 한데,
아, 심리적으로 힘들긴 해.
어, 심리적으로는 진짜 힘들어.
음.
오히려 차라리 똑같은 돈 줄게. 무슨 일 할래? 그러면은, 나 다시 화장품 가게 갈 거야.
아, 진짜.
어, 어, 응.
근데 또 그만큼 페이가 있으니까. 페이가 괜찮지.
근데, 아, 그 다 장단점이 있어.
어, 화땡이는 돈 똑같으면 화장품 일?
응, 응.
어, 진짜로?
나는 차라리 그럴 거면 차라리 화장품 일을 하겠어.
그럼 나,
왜냐면 가게 운영하는 거를 좀 더 할 수 있고, 어쨌든 내가 관리를 했던 입장이니까.
음, 노하우가 있으니까?
약간 오빠는 그런 마인드야.
뭐?
이제는 진짜 솔직히 말해도 돼? BJ 아니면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
아, 오빠는?
<laughs> 좀 자유로운 삶. 이런 자유로운 삶을 좋아하거든, 오빠는 약간. 야, 오늘, 어?
그럼 자유로워 사는 거야? 자유로워 사는 거야? 설마? 아, <laughs> 어,
<laughs> 아, 솔직히 돈 벌려고 하는데. 근데 좀 자유로운 삶이 좋긴 해.
음,
아, 오늘 너무 피곤해. 회사에서 전화하면, 야, 뒤질래, 김대리야, 빨리 안 나오냐, 막 할 거 아니야.
그렇긴 하지.
근데 오빠는 약간, 아, 몸이 너무 안 좋네요. <laughs> 오늘 하루 쉴게요.
아, 아, 그거 이제 또 시청자들한테 또 공지사항으로.
공지사항 남기면 이해해 주시니까.
어, 어,
아, 몸 많이 안 좋으면, 웬만하면 또 열심히 하지만.
아, 그래? 어, 큰일이네. 그지? 근데 오빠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어떡하려 그래? 오빠는 언제까지 할 생각이야, 방송?
이제, 난 내 그 선이 있어.
응. 뭐,
수입의 선.
그걸 못 넘으면?
아, 내가 정한 수입의 선 이하로 떨어지면 2달 이상 떨어져.
어.
그럼 접으려고.
아, 진짜? 어, 2달 이상? 2달?
한 번쯤은 뽀록으로 진짜 안 좋아서 떨어질 수도 있잖아. 근데 2달 연속 그렇게 된다?
응.
미련 없이 떠나야지.
그래? 2달이나?
근데 그렇게 안 되게 열심히 해야지, 오빠가. 요즘에 오빠 방송, 요즘엔 또 열심히 해요.
열심히 안 하는 것 같던데? 맞아?
어.
근데 왜 배그해?
아, 배그 좋아하는 팬분들도 있어. 화띵아. 근데 또 보라만 어떻게 또 하기가 힘들어.
<laughs> 아니, 왜 배그해? 근데? 어,
배가 근데 흥 잘 터지는 것도 있긴 한데, 내가 재밌어.
확실해? 아, 재밌어.
어.
근데 생각보다 스타 사는 사람들이 배그하면 되게 재밌어 하더라.
아니, 근데 좀 소름 돋는 거 말해줄까? 배그도 재미없다고 느끼는 사람도 많거든?
응.
근데 <laughs> 확실한 건 오빠 스타 BJ잖아. 스타 할 때보단 배그 할 때가 시청자 많아. <laughs>
그게 문제네.
아, 진짜로.
아, 그게 문제네.
아, 팩트야.
아, 진짜?
어.
진짜예요?
어.
어. 오빠 근데 배그 잘해?
옛날에 진짜 개쓰레기급이었거든? 요새는 그래도 사람은 돼갖고, 옛날보단 사람들이 좀 괜찮다 하더라.
평균 몇 킬씩 하는데?
4킬?
아, 3, 4킬씩이나 한다고? 스타보다 잘한다고요? 진짜?
아니야, 그건 아닌데.
어, 오빠 그럼 나랑 같이 배그해도 되겠다.
아, 근데 오빠는 좀 애니멀들이랑은 안 하는데. <laughs> 아, 너 애니멀이잖아. 너 그럼 혹시 후라이드 치킨 먹은 적 있어?
어.
누가 또 캐리해줬지? <laughs> 왔잖아. 누가 캐리해줬어?
어? 나? 나 우리 시청자가.
누구랑? 아.
버스 겁나 잘 태워줘.
근데 오빠가 좀 꼰대 같겠지만, 방송 조언 좀 해도 돼?
뭔데?
열혈 아니면 시참은 하지 마. <laughs> 진짜 독이야, 독. 알겠지? 그 하는 사람만 좋지. 본 사람들은 지옥이야, 시참은. 차라리 너 혼자 랜덤 듀오 뭐 이런 거네.
아, 그것도 해.
그래, 차라리 그거는 해.
그래서 우리 연애해.
어?
연애.
랜덤에서 만나서?
어.
그래, 그런 건 재밌지.
응, 아, 시참은 롤만 해.
시참은 절대 하지 마. 열혈이랑 해.
아, 알았어.
<laughs> 알겠지? 열혈이랑 하면 그 사이를 또 우리의 좀 가족 같은 관계를 돈독하게 해줘요.
어,
하지만 또, 그게 아니라면 굳이 할 필요 있나 싶어.
음, 들으셨죠? 그렇게 하래요. 나는 시청자랑 하고 싶었는데 이 오빠가 하지 말라 그랬어요.
아니, 방송적으로는 그게 나으니까 그래.
아시겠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진짜 팩트야.
장난이야, 장난이야, 장난이야.
맞죠, 여러분들?
어, 어, 어.
진짜 그게 재밌어, 방송적으로는.
어, 맛있게 먹었어, 오빠. 우리 회장님 오셔가지고. 어, 회장님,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이고, 어서오세요.
어, 배터리 없나 보다.
아, 이거 폰 갈아타야 되겠는데?
어, 내 걸로 하자, 그럼. 내 거, 배터리 많아.
너 있어?
응.
아, 내가 이거 어제 술 취해서 바로 충전을 안 하고 잤네. 여러분들 잠깐만 핸드폰 잠깐 한 30초만 일단 로그인하고 방제 한 30초만 잠깐 멈춰 있다가 여러분 바로 켤게요.
어, 했어.
왜냐면 이게 폰이 바꿔야 돼가지고 대기 걸고 하겠습니다.
방제 버렸어. 응. 출입 좀 꺼요. 됐다. 아, 대기했다가 이제 켰어.
됐어?
어.
화띵이 노래 잘 부르나?
아, 한 번도 안 들어봤어? 오빠? 아,
왜? 오, 뭐야? 잘해?
이 오빠 진짜 한 번도 안 들어봤구나.
오오오오?
<clears throat> 저녁에 또 방송하냐고요? 모르겠어, 오빠.
너 어떻게 하는데 오늘 일정이 뭔데?
오늘? 오늘 이제 이러고 나서 거기, 하고 나서 이제 지인한테 가가지고.
오빠 방송하고. 아, 가는 거야? 우리 노래방 갈래?
그래?
어, 노래방까지 딱 하면 깔끔할 것 같은데.
그래, 가자.
그래. 너 노래 못 부르잖아. <laughs>
점수 내게 할래?
어? 아니, 점수 말고 시청자님들한테 하자. 그걸로 노래방비 내자. 어때?
어? 그래, 좋아.
시청자님들한테 인정받는 거. 오빠 어제 하드 트레이닝 했거든, 어제.
우리 오빠 지금 해, 지금. 아, 진짜?
그러면 이제 슬슬 옮기자, 자리.
그래. 오빠 지금 해, 지금.
그거 가져갈 거야?
뭐?
이거 커피 어떻게 할 거야? 버려.
어, 가져갈 거야, 나.
오케이.
감성 맥힘이라고? 아, 일중이야? 오케이.
잠깐만, 화띵아, 이것만 버리고 올게. 화띵이 방 형님들 안녕하세요. 가자래. 근데 솔직히 나 노래방 어디 있는지 모르거든? 좀 찾고 가자, 띵아.
노래방?
어, 걸어가다 보면 있겠지?
많지 않나, 여기?
어, 남포동 많으니까. 어, 바로 있네. 아, 아니구나. 아, 저기, <laughs> 저기 이상한 데인가, 화띵아?
이 오빠 바로 술 먹고 싶나봐. 아, 이 오빠 무슨 술을 찾아.
저기 이상한 데인가?
아, 노래방 찾자마자 바로 그냥 술집을 찾아버려.
<laughs> 잘못 봤네.
어쩜 이렇게 찾는 것도 이렇게 잘 찾는지.
아, 아이, 실수지.
아우, 기가 막혀 아주.
아띵아, 오빠 실수한 거지.
<laughs>
근데 서울 사람들은 이런 것도 많이 한다며?
뭐?
방송 끝나고 모여서 막 볼링도 치고.
어.
오빠도 그런 사람 약간 좋아하거든.
진짜?
응.
오빠 잘 쳐, 그때?
그럼 나중에 오빠 서울 가잖아?
어.
그럼 그 멤버에 껴주면 안 돼?
그래?
아이, 겨울님, 볼링. 아, <laughs> 아니.
한번 물어볼게. 물어볼게.
물어보면 당연히 안 된다 하지. 말없이 데려가야지, 오빠를.
아니지.
말없이 데려가야지. 급작스럽게, 화띵아.
인터넷 TV 가입 시 제주항공권 증정 및
여기로 가보자.
어, 저기 찾았다.
있어?
노래 연습장.
오케이, 가자.
저기 양이 카페 밑에.
오른쪽.
아, 오케이.
저기도 있고, 앞에도 있네, 노래 연습.
미터 스타꿀잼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우리 스타꿀잼 형님 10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5미터 스타꿀잼님이 2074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방 팬분들 팬가입 좀 많이 해주시면
존잘 오메킴 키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선배.
고맙겠습니다.
나이다.
나이도!
나이다.
나이도! 감사합니다. 팬가입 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DDR 노래 연습장도 있다.
DDR?
아니, 이름이 DDR이야.
어?
DDR. <laughs> 진짜로.
노래방 이름이 DDR이고.
8800km님이 별풍선 1개를
뭐.
아, 한입 감사합니다.
선물했습니다. 8800km님이 2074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팬가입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팬가입 좀 많이 해주세요.
밝은 노래 연습장. 맞네, 여기 두 개 다 있다.
5m 아부무님이 별풍선 11개를 선물했습니다.
어디 갈까?
여기로 가요, 여기 가요.
5m 아부무님이 2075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아, 밥을 먹었어요, 형님. 아, 여기보단 여기가 낫겠다.
아, 여기 나겠다. 지하 안 터질 수 있어. 참치.
노래방 이름이 DDR. DDR 옛날에 게임 생각난다.
나 집에서 있었는데.
나도. 그 장판 같은 거, 장판.
그치, 맞지? 접어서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장판 같은 거 깔아놓고.
그거 되게 좋았어.
여기는. 화띵이 오늘 이쁘네. <laughs> 와, 이 웃음소리 되게 오랜만에 듣는다. <laughs> 와, 웃음소리 진짜 귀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장이요.
예, 15,000원입니다.
네.
제가.
아니, 오빠 내가 이렇게
아니야, 내가 할게. 나 현금 있어.
어.
여기요.
예.
오늘 많이 쓰네.
음료수, 물 하나씩 먹을게요.
예. 예. 갖다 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네.
네, 갖다 드립니다.
물이 났지?
물 좋아.
예.
1번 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혹시 특별히 필요하십니까?
아, 아니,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요. 네.
고맙습니다.
예.
아, 오빠 필요해?
아니, 아니요.
어.
응급재난경보가 울리면 비상벨이 작동되고 물의 분주기의 작동이 정지됩니다.
좋았어.
시 각 룸에 비치된 소화기를 사용할 경우 손잡이 부분에 있는 안전핀을 뽑고 바람을
이렇게 할까?
응, 이렇게 해도 되고.
등지고 소화기 호스를 불이 난 곳을 향해 빗자루로 쓸듯이 소화액을
약간 최대한 있으니까.
맥힘 오빠 착하죠?
분사합니다. 화재나 응급재난 상황 발생 시 현재 위치에서 방문을 열고 비상계단을 이용하여 최대한 몸을 낮춘 자세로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신 후 119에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건데? 구도 좋아요? 괜찮아요?
In case of fire or emergency.
오.